자, 해골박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입양하세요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입양하세요인데요. 오늘은 드디어 돌아온 원숭이 서커스. 네. 고릴라 축제를 이번엔, 네. 원숭이가 아니라 이번엔 고릴라예요. 네. 뭐냐, 이거 옛날에는 이런 원숭이가 나왔었는데, 옛날에는 이런 원숭이였었는데 이번에는 원숭이가 아니라 고릴라입니다. 그럼 가볼게요. 뭐야 여기? 뭐야? 셰프 고릴라, 우주비행사 고릴라, 가라테 고릴라, 황제 고릴라. 가격이 이쪽에 또 나와있는데, 이쪽에서는, 아! 이게 프리미엄 고릴라 상자구나. 얼마야, 이게? <gasps> 야씨. 야, 이게 195로벅스라고? 로벅스라고? 일단은 잘 볼게요. 고릴라 상자 구성품을 보시면요, 고릴라하고 숙제 아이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3개 정도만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됩니다. 한번 까볼게요. 돌려 돌려 돌림판. 뭐야? 쪼꼬쪼꼬 외발 자전거 2개 하고요. 그리고 고릴라가 나왔습니다. 일단 고릴라는 원숭이하고 똑같이 레어예요. 레어입니다. 그럼 한번 조금 여기 황제 고릴라 위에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됐다. 맞춰라! 오케이, 제발. 오. 이번에는 범퍼카하고 바나나나무 포고스틱, 그리고 또 고릴라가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 가라테 고릴라를 여기 또 이걸 변신을 또 시키려면요, 여기 창 같은 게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이 창을 총 3개를 모아야 하고요. 그리고 셰프 고릴라를 이거를 진화시키려면 아마 이 밀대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우주비행사 고릴라를 진화시키려면 이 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 파트가 남았으니까요. 이거 희망을 걸고 한번 해봅시다. 희망을 걸고! 오, 야. 와, 진짜 쩐다. 아예 고릴라 3마리가 나왔는데? 잠깐만요.
일단은 나온 아이템들 한번 다 떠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는 pogo stick이네요. 그냥 뛰어다니는 거고, 이거는 스틱. 이것도 숫자 pogo stick입니다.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부터. 메발 자전거. 와, 대단하다. 그 다음에 범퍼카드. 잠깐만요. 됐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야, 이거는 조금 아니다. 이거는요, 잠깐만. 살짝 이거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이거? 응? 이건 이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이 이벤트는 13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종료까지 남은 시간 13일입니다. 볼게요. 일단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을 쭉 한번 읊어보도록 할게요. 바나나, 아까 그 스틱, 그리고 이상한 풀떼기, 그리고 외발자전거, 북, 그리고 진화시킬 때 필요한 도구 재료들, 그리고 원숭이, 아니, 원숭이가 아니죠. 고릴라, 또 스틱, 이거는 또 딸랑이, 그리고 이거는 탈 것, 이거는 또 재료, 이거는, 알비노 원수, 아니, 알비노 고릴라가 또 있네, 이게. 알비노 고릴라를 가지고 있지만, 알비노 고릴라를 이걸로, 네, 이 황금색깔 이 트로피 같은 걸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멋진 황제 고릴라가 되는 것 같고요. 나는 원숭이 칭송하라. 어쩌. 아. 오, 그렇구나. 일단 이번에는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걸 조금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겠네요, 이거는. 조금.
돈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 고릴라들, 아니, 일단은 이 알비노 고릴라는요, 네. 이 알비노 고릴라는 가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네. 여기 있는 게 고릴라 상자 구성품. 이게 일반 고릴라 상자고요. 이게 프리미엄 고릴라 상자거든요. 전설 공급이 2%가 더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무과금은 알비노 고릴라는 거의 얻을 수가 없다. 대충 이런 것 같습니다. 알비노 고릴라 얻고 싶으면 현질해라. 그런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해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다음 해바이.